여러분, 요즘 수이 가격 보면서 솔직히 더 빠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차트를 보시면 지금 흐름이 단순히 하락만 이어지는 구조는 아닙니다. 오히려 세력 입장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판이 하나 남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현재 흐름부터 딱 짚고 가겠습니다. 자, 수이는 상장 이후 한 차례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그 이후로는 단기선부터 중장기 이평선까지 전부 아래로 꺾이면서 전형적인 하락 추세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평선들이 전부 위에 깔려있고 가격은 계속 그 아래에서 눌리면서 내려온 흐름이죠. 자, 볼린저 밴드 보시면 더 명확합니다. 상단은 계속 막혀있고 하단 밴드를 타고 미끄러지듯이 내려오는 구간이 꽤 길게 이어졌어요. 이거는 시장 참여자들이 자발적으로 던진다기보다는 누군가가 가격을 일정하게 관리하면서 천천히 눌러왔다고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수이 윗구간에 물려 있어서 답답하다, 나는 길게 볼 생각 없고 대응만 빠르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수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상황에 맞춰서 빠르게 대응 전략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대략 이천 원 초반에서 이천백 원 초반 구간입니다. 현재 가격이 이 영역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이유가 있어요. 아래로 더 밀어버릴 힘도 예전만큼 강하지 않고 그렇다고 위로 치고 나갈 만한 에너지도 아직 부족한 상태, 전형적인 관망 구간, 세력과 시장 참여자들 사이의 눈치 싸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명확하게 이탈하게 되면 다음으로 체크해야 될 지지라인은 천구백 원대 중후반 구간입니다. 여기까지는 한 번 더 눌릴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두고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반대로 지금 이 이천 원 초반 구간 구간에서 진짜로 바닥을 다지기 시작하고 세력 쪽에서 물량이 어느 정도 모였다라고 판단이 되면 첫 번째 타겟은 이천삼백 원대, 이 구간은 기술적으로도 이전 반등이 나왔던 자리라서 일 차 반등 목표로 충분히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천삼백 원대를 깔끔하게 돌파해준다면 그 다음 위쪽으로는 이천오백 원대 중반에서 이천육백 원대까지 매물대가 비교적 비어있는 구간이 열리게 됩니다. 이 구간부터는 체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 사이일오 이삼오오 이 번호로 수이라고 문자 주시면 지금 말씀드린 정보들과 실시간 타점 대응 시나리오까지 한 분 한 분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는 최근에 하반기를 공략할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함께 병행해가면서 부수적인 수익까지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공략해서 수익으로 만들어 갔었는지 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지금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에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바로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 아래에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가가 이 매물대로 천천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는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갈 수 있는데, 본격적인 상승의 파동은 보다시피 이 빨간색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고, 돌파를 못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거래량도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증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매물대만 정확하게 알고만 있으면은 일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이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충분히 우리가 물량을 굉장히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한번 이렇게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계속해서 밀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매물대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또 한 번의 이 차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만 공략을 했을 때 쉽게 수익 구간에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엑셀라 말고 몇 개 좀 더 보여드릴 건데, 자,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아르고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일 차로 돌파해주고 나서 다시 이 차로 급등 라인을 돌파해주니까 또다시 매수세가 크게 증가하면서 급등의 시세가 나오는 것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까지 밀리게 되면은 우리가 또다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달에 급등이 나왔던 컴파운드도 예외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로 급등을 뚫고 올라가니까 어때요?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이 차 반등까지 굉장히 큰 시세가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만 물량을 잡아가시면은 반복적으로 이런 단기 종목들도 쉽게 수익 구간으로 가져가면서 지금 같은 지루한 장에서도 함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이더리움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최근 상승 파동이 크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매물대 밑으로 주가가 밀렸다 보니까 다시 하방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결국엔 세력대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여러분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야 됐고 여기서는 매도를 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반복적으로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우리가 놓치지 말자라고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런 중요한 타점들 다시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본격적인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제 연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꼭 저한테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본격적인 타점까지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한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시세를 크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물량을 잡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결국 지금 중요한 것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만들어지는 타점들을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정보들을 꾸준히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